결핍 시 남은 박완신. 밥을 먹으면 더 많이 먹고 싶고, 옷을 입으면 더 좋은 옷 입고 싶고, 집에 살면 더 큰 집에 살고 싶은 마음. 부족함 없는 사람 그 누가 있을까? 부족함도 결핍으로 단정 말고 만족하며 감사로 살면 행복하지 않을까? 인간의 욕망, 세상에 물든 영혼 깨끗이 씻고 저 높은 하늘문 바라보며 행복꽃 피우자. 바알신 섬긴 북이스라엘 왕 지도자들 그 호탕, 흉년들어 굶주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 보리떡 20개와 자루에 담긴 채소로 100명을 먹인 엘리사의 이적을 보자. 오병이어의 역사 이룬 예수그리스도의 기적 보며 결핍에서 벗어나 행복 동산 열자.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2025년 10월 19일 주일 예배드리며 김경진 담임목사님 설교 말씀 먹고 남으리라 열왕기하 4장 42절에서 44절까지 말씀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 배경 음악으로는 하늘문을 바라보며 박완신 교수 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배성희 교수 소프라노가 TCC 아트홀에서 연주한 성가곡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